언박싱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을 쭉 열어보니까 마우스피스가 나왔네요. 자, 이렇게 왔고, 하나는 이게 뭐냐면 이 마우스피스를 소독하는 역할을 하는 제품이고요. 제가 이거를 어떻게 사봤냐면 낱개로도 사보고 그 다음에 깍으로 포장된 것도 사봤어요. 포장이 어떻게 해서 오는지, 그리고 국내에서 인증받으면 또 어떤 절차를 거쳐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일단 받아봤고요. 그 다음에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게 수축 필름으로, 열 수축 필름으로 포장도 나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원산지 표시나 이런 것들을 보니까 네, 지금 현재 안 돼 있네요. 그래서 나중에 요거를 디자인 한다면 그런 원산지 표시에 대한 것도 좀 잘 해달라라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산지 표시는 지금 여기서부터 왔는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아예 프린팅 했을 때 여기 원산지 표시 이런 것들을 직접 해서 하는 게 더 깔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열 수축 필름을 개봉을 하고 그 다음에 안에 있는 제품들을 한번 또 확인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마우스피스는 이게 소모성 제품이기 때문에 꾸준히 나가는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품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네, 한번 볼게요. 네, 열어서 확인해 보니까 본품 2개에 그 다음에 사용 설명서, 그 다음에 보관 케이스 이렇게 왔네요. 보관 케이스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가라기보다는 그냥 일반 그냥 저가 제품 정도, 그 다음에 저가 제품보다는 조금 더 퀄리티가 있는 걸로 봤을 때는 그냥 보관, 정말 순수하게 보관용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사용 설명서는 따로 만드셔야겠죠. 네. 그 다음에 제품을 한번 볼까요? 제품을 봤더니 이렇게 다시 재포장이 깔끔하게 되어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다음에 하나를 개봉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봉해서 보니까 이게 바로 제가 원하는 스타일의 제품인데요. 이게 뭐냐면 뜨거운 물에 자, 요 마우스피스를 넣어서 그 다음에 꺼낸 다음에 입에 넣고 앙 하고 문 다음에 치아인 상태로, 치아의 어떤 그런 모양 상태로 얘를 이제 성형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놔두면 이제 성형이 그대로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주무실 때 끼고 주무시면 되는데, 자, 손으로 집거나 젓가락으로 하거나 핀셋으로 하려면 또 도구라든가 좀 불편하죠. 그래서 아예 이렇게 성형을 할 수 있는 이런 제품이 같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런 제품을 계속 원했는데 이런 제품이 나온 건 이 제품으로 처음 봅니다. 물론 그 전에 나와 있었겠지만 제가 샘플 구매는 이번에 처음 하는 거고요. 그래서 얼마나 편하냐. 자, 손으로 이렇게 할 거를 어떻게 한다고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일단 따뜻한 물에 넣어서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성형을 할 수 있는 온도까지 충분히 다다른 다음에 이거를 입에 넣어서 이제 입 모양, 이빨 모양에 맞추어서 성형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좀 화상의 염려나 이런 것들이 줄겠죠. 바로 이런 고객의 불편함을 해소해주는 이런 제품이 당연히 고객의 선택을 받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제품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틀니 또는 마우스피스 세정제 또한 인증을 받은 다음에 판매해 보면 틀니라든가 마우스피스는 뭐 똑같죠. 똑같은 세정제이기 때문에 사용해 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제품으로 만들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마우스피스 제품과 그 다음에 마우스피스 세정제에 대한 언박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